산타입니다. 7월 12일이고요. 갑자기 그 생각이 났어요. 유선 방송 중에 이제 법률 방송 중에 그 초빙 교수님이 있어서 어떤 한국 사람, 한국인에 대한 어떤 정체성을 얘기해주는 그런 아주 유익한 프로였어. 저뿐만 아니라 방송 자체에 대한 퀄리티가 높아서 그런지 이례적으로 유선 방송의 치고는 유튜브로 옮겨서 조회수가 그래도 몇만이 되는 것 같아요. 놀라운 일이죠. 그만큼 그분이 역량이 뛰어난 거죠. 성함은 잘 기억이 안 나요. 실제로 기존에 접하던 어떤 고수들하고는 좀 결이 다른, 그리고 잘 접하지 못했던 사실들도 이야기를 해주고, 지금 5화, 6화 정도 지금 지나갔는데 그 중에서 좀 유심히 봤던 거는 한국인에 관련된 정체성을 얘기하다가 갑자기 동아시아 내에서 일본이 메이지 유신 이후에 급격히 아시아의 주요 국가, 패권 국가로 올라왔던 이유를 설명을 하시더라고. 나도 마찬가지로 지난 20여 년 학창시절부터 지내온 시간 동안 지금까지도 내 머릿속에 잡혀있는 주요 테제는 일본이었어요. 일본에 대한 어떤 최초에는 시기 질투. 고등학교 때는 좀 지금은 굉장히 이제 위험한 얘기일 수 있지만 당시에는 나조차도 일본에 대한 극단적인 생각을 했었어. 얼마 전에 중국 사람이 신사에 가서 우리나라의 국립현충원급의 그 신사에 가서 그쪽에다 낙서를 하고 왔잖아요. 구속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그와 유사한 어떤 내 개인적인 감정을 역사에 비추는 내 개인적인 감정을 일본의 시기와 질투라는 그런 순화되지 않은, 채로 걸러내지 않은 어떤 거친 생각을 행동에 옮기고 싶은 적도 있었어. 차츰차츰 나이가 먹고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그런 어리석은 생각은 결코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본과 중국과 한국의 동아시아에서 이루어지는 주요 국가들이 일본을 바라보는 시각은 다채로울 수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질투에 어린 시각을 보였던 것이고, 학술적으로나 자료를 통해서 관련된 내용을 꼭 찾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전에 얘기했던 유선방송 속에 나오는 그 교수님의 말씀도 일본이 아시아에서 어떤 의미로서 그렇게 불귀할 수 있었는가라는 부분은 상당히 흥미로웠고, 어쨌든 메이지 유신에 관련된 내용이 관련된 핵심이 되지 않겠어요? 주요 단어를 한번 보자면 난학이라든가 네덜란드 학문이죠. 그리고 관련된 일본의 국학, 이사이 학파를 이룬 한 일본 국학자, 국학이라는 게 그들 말로는 성리학과 경학을 일본식으로 융합한 학문 아니겠어요? 저희가 정확하진 않지만 그런 내용으로 그런 국학이라든가 이사이 학파라든가, 그리고 페리 제독이 일본 요코하마에 내항하기 전에, 일본 에도항에 내항하기 전에, 근해에 내항하기 전에 있었던 중국의 큰 영국과의 전쟁의 폐막, 아편전쟁을 얘기하는 거죠. 거기서 오는 두려움을 사쿠마 쇼잔이라는 이사이 학파의 제자였던 그가 1811년생이죠. 아주 이번에 그 교수님 강의를 들으면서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사실에 어떤 인과관계를 덧붙여주는 한 핵심적인 인물이었어요. 사쿠마 쇼잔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쿠마 쇼잔이라는 사람이 결국은 메이지 유신의 신정부를 이끄는 주요 인물들에 대한 사상적인 태동을 잉태한 학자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됐어요. 그런 이유의 근거는 그의 제자 중에 요시다 쇼인이라는 사람이 있었고 가스가이슈라는 또 사람이 또 있었어요. 요시다 쇼인, 가스가이슈. 그리고 그들 1세대의 제자 중에 2세대 제자인 요시다 쇼인 제자 중에 다카스키 신사쿠라는 일본 극우의 신과 같은 어떤 존재를 추앙받는 아주 극우적인 자가 있거든요. 나는 그 사람을 존댓말을 쓰고 싶지 않아가지고 혁명적인 군사문화에 대한 혁명적인 그 반역을 통해서 그동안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일본의 군사문화의 병사들에 대한 채용 문화를 바꾼 사람이죠. 기에타이라고 그래갖고 일본 병사는 사무라이 간이 가질 수 있는 어떤 그 계층 간의 특권 내지는 관습이었는데, 다카스키 신사쿠 같은 경우는 일반 서민 및 그 이하에 있는 민중들도 어떤 군사문화에 대한 고위관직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주고 그런 걸 처음 실시한 사람이었어요. 그 다카스키 신사쿠의 신자가 바로 그 아베 신조의 외할아버지가 그를 존경하던 나머지 이름에다가 이렇게 지어 이제 차용한 거예요. 그만큼 우파 세력의 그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아주 추앙받는 신인데 그조차도 사쿠마 쇼잔이라는 사람의 제자였고, 그 다카스키 신사쿠의 동료 내지는 후배 중에 우리가 잘 아는 사람인 이토 히로부미도 있었어요. 사진이 한 장 남아있는데 상당히 좀 미안한 얘기인데 일본 사람들한테 동네 깡패였지. 18세, 19세 요때였으니까. 다카스키 신사쿠는 20세 무렵에 요절을 해요. 이토가 이후로 요시다 쇼인의 제자로 배우면서 해리의 내항과 거기에 따르는 서양 문물의 저항이 있었지만 이후에 그의 강력한 군사에 동경하게 돼서 외국 문물을 신속하게 도입하자는 쪽으로 그의 스승의 학파의 주요 내용을 따르게 됩니다.
이런 어떤 일련의 내용의 핵심에는 사쿠마 쇼잔이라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사쿠마 쇼잔은 중국에서 벌어진 동아시아, 아시아에서 아주 큰 번역 중에 그 이전까지만 해도 유럽이 아시아에서 군사 문화, 경제 문화, 뭐 각종 지표에서 따라올 수 없는 어떤 역량을 가지고 있는 아시아에서 갑자기 영국이라는 나라가 아편 전쟁을 일으켜서 또 그 아편 전쟁에서 패하잖아요. 거기서 받은 충격이 대단했던 나머지 조선의 학자와 일본의 학자는 그 부분에 대한 분석을 하였다고 합니다. 사쿠마 쇼잔 같은 경우는 운이 좋게도 해방팔책이라는 책을 써서 그의 제자들에게도 영향을 끼쳤지만, 말씀드렸던 요시다 쇼인이라든가 이토 히로부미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 말이죠. 아까 얘기했던 가스가슈 같은 경우는 막부에서 중책을 맡고 나중에 그 패망 이후에 많은 요직을 인물들을 그 신정부에 소개시켜준 아주 유명한 사람이잖아요. 어찌됐든 그런 사쿠마 쇼잔이 주장한 해방팔책 중에는 인재등용이라든가 해안선에 대한 견고함을 주장하고 거기에 따르는 내용들을 자기 번에 주장하게 되고 쇼군에게도 주장하게 되고 해서 일부 차용이 돼요. 해방팔책이라는 이와 같이 그 조선과 달리 그 바로 자신들의 강대국 서열 중에서 최고 서열에 있던 청나라의 아편전쟁의 패배가 가지고 올 어떤 영향이 어떤 것이 초미의 관심을 가진 차에 일본은 거기에 관련된 내용의 군사, 인사, 행정 관련된 내용들의 적극적인 수용 내지는 간접적인 채용, 인재 채용을 통해서 거기에 방어를 하게 되지만, 조선은 불행하게도 관련된 내용이 수차례 주장이 됐었을수라도 관련해서 운이 좋지 않고 운이 따르지 않았다는 거. 쇄국에 쇄국에 쇄국을 더욱 가열차게 했다는 점이죠. 병미양요라든가 프랑스의 내항, 미국의 침입, 놀랍게 또 잘 싸워요. 조선. 병자호란 이후에 송시열이 가졌던, 그죠? 성리학에 대한 더 굳건한 소중화 사상으로 인해서 이제 아시아에서는 조선만이 인간의 도리를 할 수 있는 나라라고 하면서 하대하잖아. 심지어 청나라까지 하대하잖아. 거기에서 오는 심한 어떤 괴리감이 일본과 한국의 차이가 아니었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해방팔책 등을 소개하고 요시다 조인과 같은 많은 제자들이 운 좋게 신정부 사스마나 조슈 지역에 있던 많은 번들의 영향을 끼치고 그들이 결국은 지금의 일본을 헤게모니를 쥐고 있는 주요 인사들의 선조잖아요. 가고시마라든가 야마구치현 같은 경우. 그죠? 저도 가고시마를 가봤지만 아주 조용한 휴양 도시처럼 돼 있더라고요. 거기서 뿜어져 나오는 그 어떤 인맥이라든가 영향력이 결국은 일본과 한국을 벌어지게 했다는 거죠. 과거에는 그랬다는 거야. 하지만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최근에 벌어지는 아주 동떨어진 세상과의 격리, 마치 조선이 소중화로 인해서 성리학을 정말 죽은 자식 불알 잡듯이 잡고 애착을 갖듯 명나라 얘기하는 거죠. 죽었잖아. 지금 일본은 말이죠. 아날로그와 과거의 영광이었던 그들의 놀라운 그들의 혁명적인 메이지 정부의 그 시대를 잊지 못하는 것 같아. 심지어 이름에다가 다카스키 신사쿠라는 극우의 아주 신적인 존재를 이름을 갖다 박질 않나. 아베 신조 결국은 사망을 해서 길바닥에서 누가 예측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부분을.
오늘 운행 중에 위로 올라가는 지금 출근길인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윤석열 정부, 문재인 정부, 대한민국은 승기를 잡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단언할 수는 없지만 우리 한반도에서 지금 태동하고 요동치고 있는 뿜어져 나오는 우리의 불기는 막을 수 없을 거라는 인과관계가 존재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측면에서 나토에서 벌어지는 우리 국력에 대한 향방이 심상치 않아요. 로컬에서 평가되고 있는 윤석열 정부에 대한 평가는 저도 동의를 합니다. 하지만 그런 폐단에도 불구하고 뿜어져 나오는 한국에 대한 어떤 열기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아시아에서 일본을 제치고 중국 등 많은 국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국뽕에 찼다고 하지만 근거 있는 국뽕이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방송 올리고 덥지만 금요일 마무리 잘 하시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 덥지만 짜증 덜 내시고 아시겠습니까? 충성. 산타였습니다.